잠깐 그 신천지에 대해서 제가 그 신천지 사람들을 만나서 직접 신천지를 설립하신 분들이 하신 분이 하는 설교 강의를 들어서 성경을 가지고 하니까 진짜 제가 외국인으로서 또 다른 나라 사람으로서 이 신천지를 어떻게 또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보니까 신천지는 산초 한국에 있는 기독교회 사람들에게 아니면 목사들에게 아니면 교회들에게 상처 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났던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 제가 보통 이 교리가 뭔데 뭐 어떤 가르침이 있는 것보다도 사람들이 왜 이 신천지를 믿게 됐는지를 물어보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만났던 분들에게 이 질문을 던질 때 그 사람들이 나에게 줬던 대답들이 그분들이 원래 대부분 내가 만났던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은 예수님은 알고 교회에서 다녔던 사람들이에요. 아마도 한국 교회 스타일로 뭐 집사, 권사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분들이 교회에서 자기의 갈망하는 마음을 채우지 못해서 그리고 자기의 갈망하는 것을 자꾸 찾아보려고 이런 사람들을 이런 가르침을 듣고 거기서 속임을 받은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거기서도 예를 들면 한 분이 이런 말했어요. 저한테. 왜 장로였다고 했어요. 장로교회에서 왜 신천지를 선택하셨냐, 아니면 왜 거기서 가셨냐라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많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많이 있었는데 교회 가면은 목사님이 뭐 지난주에 나왔던 영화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좀 지루하고 뭐 이렇게 재미없는, 아니면 자기의 영혼이 갈망할 답해줄 수 있는 말을 없다고. 근데 신천지는 말씀만 가지고 가르치니까 자기에게 답을 했다고 하는데, 물론 교회가 요새 목사님들이 죄송합니다만 많이 영화 보고 뭐 영화의 타이틀 보고 이 시대를 뭐 좀 더 이 시대를 이해하려고 그냥 세상적인 것을 많이 쓰니까 어떤 데는 그냥 스토리만 듣고 집에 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말씀을 잘 배우지 않으니까 이런 이단들의 가르침을 받을 때 분별 없이 거기서 빠지는 이유가 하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 목사님들이 서서 우리 설교를 좀 어떤 내용을 가지고 말씀 가르치고 있는지, 아니면은 영화를 30분 이야기하고 어떤 구절을 거기서 뭐 적합한 구절을 해주는지도 그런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가 자기 설교를 신자들을 신천지를 만나지 마, 교회를 문 닫아, 거기서 접근하지 말라, 그거는 좀 오래가지 못하는 방법이고, 중요한 것은 그 성도들에게 왜 뭐가 문제인지 가르치는 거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신천지에서 너무 성경을 이상하게 가르치고 이상하게 또 없는 이야기도 그리고 만든 이야기를 성경을 갖고 있지만 성경 분명히 했던 말들을 무시하고 좀 이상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이 종교를 만들었다고 자기를 주장하는데, 이 사람이 물론 이 사람이 만드는 거고, 이 사람이 자기가 계시 받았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단의 속임이고, 이 사람이 그냥 제가 볼 때는 예를 들면 보통 비유를 많이 성경에서 우리 교회에서 사람들이 많이 배우지 못했던 비유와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가르친데, 예를 들자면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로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린 것에 비유할 수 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모두 자고 있는 동안 원수가 와서 밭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도망쳤다.
밭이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는 때에 가라지도 보였다. 종들이 주인에게 와서 말했다. 주님께서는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도대체 저 가라지가 어디에서 생겨났습니까? 그러자 주인이 대답하셨습니다. 원수가 한 것이다. 종들이 물었습니다. 저희가 가서 가라지를 뽑아 볼까요? 주인이 대답하셨습니다. 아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밀까지 뽑을 수 있으니 추수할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추수 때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모아단으로 묶고 밭에 불태워 불하고 밀을 모아 내 공간에 거두어 드리라고 하겠다. 그래서 이 말을 예수님이 무슨 의미인지 제자들이 다시 예수님을 이 비유를 해석하라고 해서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좋은 씨를 뿌린 사람은 인자다. 그 말은 예수님 말하는 거고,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하나님 하늘 나라의 자녀들을 뜻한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다. 추수때는 세상 끝나며 추수하는 일꾼들의 천사들이다 라고 예수님이 이 비유를 설명했습니다. 근데 그 밭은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분명히 예수님이 세상이라고 하는데 신천지에서는 세상 아니라 교회라고 해요. 그래서 씨를 하는 거는 교회라고 하고 그 교회는 뭐 기독교회. 그래서 그 신천지는 한국 나라만 생각해서 만드는 종교고 한국 사람만 합당한 뭐라고 할까요? 거기서 상처 받은 사람들의 모임, 교회에서 여러 가지 상처 때문에 모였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성령은 올바르게 가르치지 않았는 종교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세상 하는데, 세상 하면은 그럼 세상에서 예수님이 이 씨를 뿌리고 갔는데 사탄도 나쁜 이런 가르침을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 여러 가지 이단들이 있습니다. 뭐 이슬람 교회든 뭐 모든 예수님의 구주심을 부인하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종교들이 모두 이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이 비유를 설명했었고, 왜냐하면 그 세상은 그 밭은 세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세상이라고 해요. 교회만 아니라 우리 죄만 아니라 세상을 모두를 포함해서 예수님이 피가 흘렸다. 교회만 아니라 세상까지 모든 사람을 구원시키려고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천지가 조금 깨달아야 되는 건 첫 번째, 여기서 큰 잘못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붙는 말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천지인들이 이런 깨달음을 다시 생각하고 또 다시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으로 돌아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이제 신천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또 다른 너무 간주하는 말을 요한계시록, 근데 거기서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이 요한계시록 설명하는 기준 아니라 똑바로 단순한 말씀들을 똑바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요한계시록까지 답이 있다고 설명이 있다고 계시를 깨달은다고 하는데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거 아니라 누구나 성경을 끝까지 누구나 제가 말할 거예요. 어떤 예수님을 믿는 사람, 단순한 사람들이 좀 조용하고 성경을 읽으면 이분들이 하는 해석들이 얼마나 이상한 가르침인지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분들이 자기 이 종교를 만드는 사람을 뭐라고 했냐면 약속한 목자라고 해요. 왜냐하면 한국 교회가 목사하고 전도사만 간주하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에베소 4장 11절까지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사도를, 선지자들, 목사들, 교사들, 그리고 전도사님들을 교회에서 세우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날도 교사 있고 전도사 있고 목사 있고 사도 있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예언자냐, 모든 치유하느냐, 모든 사도냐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이 목사만 간주하니까 사탄이 어떤 이단을 가졌냐면 약속한 목자라고 제일 위에 제일 큰 목자라고 자기를 주장하는 신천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한국 교회랑 좀 비교하면 그렇게 해요. 근데 지금 한국 교회도 깨달아야 된 거, 또 일어나야 된 거는 주님이, 물론 한국 교회에서도 자기를 목사라고 부르면서도 사도의 역할은 아니면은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면은 정토적으로 목사, 뭐 신학교에 들어가서 뭐 몇 명 공부해서 나오면 안수 받으면 목사, 그런 거는 하나님이 원래는 그런 스타일은 없었습니다. 그런 종교 세계고, 그래서 교회도 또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에 들어가야 된 것은 우리가 물론 들어야 되는 말인데, 지금 신천지가 이런 교회의 약점을 찾아서 사탄이 많은 분들을 그런 이단에서 빠들어게 하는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에 약속한 목자라고 하는 자기를 주장하는 사람이 자기의 싸움이 요한계시록 1장, 2장부터 3장 있는 일곱 교회 이야기 있어요. 그 일곱 교회가 싸움이라고 해요. 자기 싸움을 직접 듣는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만드는 사람이, 이 종교를 만드는 사람이 강의하실 때 자기의 싸움이 이런 싸움이다. 근데 우리의 싸움은 사도 바울이면은 육과 혈과 아니라 우리의 싸움을 사탄이랑 하는 싸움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좀 제가 질문하는 거는 이슬람 교회를 어떻게 교회만 집중하고 교회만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세상 끝까지 가서 제자를 만들으라고, 세상 안 믿는 사람을 믿게 하라고 하는데 교회만 이야기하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면은 그 말씀을 어긋난 또 자기의 상처를 좀 하나님이 치유하도록 좀 허락하시고 좀 돌아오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1장 3장을 이 일곱 교회가 잘못된 교회라고, 이 일곱 교회가 속았던 교회라고 말하는데 그건 과연 사실이냐? 아니죠. 일곱 교회 중에 예수님이 책망하는 교회들도 있고 예수님이 칭찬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일곱 교회에서 칭찬할 말도 있고 책망하는 말도 이렇게 똑바로 하라고 하는 몇 가지는 있지만 두 교회를 칭찬만 말씀해줬던 교회들이 있어요. 사모나 교회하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교회. 2장 3장을 보면 그런 거를 말할 수 있어요. 사모나 교회는 그 교회가 죽음을 당하면서 예수님의 증거를 지키는 교회로서, 또 필라델피아 교회는 서로 사랑하고 자기가 약해서도 주님의 증거를 붙잡고 복음을 전했던 교회. 그래서 주님이 상을 준다고 하는 교회고, 그럼 이 일곱 교회가 잘못했다고 하는 가르침을 가지고 선포하실 때, 아니면 거기서 박수 주고 그 말씀을 맞다라고 하시는 신천지 성도들이 조금 더 다시 성경을 그냥 해석 아니라 그냥 읽으십시오. 강의 말고 바로 성경에서 다시 거기서 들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좀 뚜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해석들을 말할 필요 없어요. 여기 시작으로부터 큰 실수하고 큰 어긋난 설명하고 하나님 뜻이 안 맞는 설명하니까, 아니면은 다른 성경 말고 다른 책을 가지고 가르쳐준 거 좋지 않을까요? 하는 생각을 들어요. 오늘 이만큼을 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영접하시고 모세부터 또 요한 세례까지 있는 선지자들이 예수님이 관해서 말했고, 그 다음에 왔던 사도들도 예수님이 관해서 말했고, 사도 바울이 내가 이런 결심했다고 했어요. 고린도전서에. 고린도전서 2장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권할 때 당연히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다 그의 십자가에 있는 비밀, 거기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 죄 끝나고 우리 아픔, 고난 주님이 다 가져가셨고 그의 아픔이 우리에게 치유가 되고 그 비밀을 깊이 알도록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성령님의 능력을 나타나면서 복음을 전했다. 말로만 아니라 능력으로요. 그래서 무슨 능력이 있다? 말 밖에는 없는 능력 없는 그 마인드 게임, 그 머리에 그냥 생각, 사탄이 속임에서 좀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아직 뜨겁게 이렇게 진실한 사람들이 또 올바른 길에 벗어나서 구원의 길 아니라 멸망의 길 선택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많이 사탄의 세력들을 묶이면서 이런 뜨거운 기도를 하면서 주님 앞에 다시 뭐 많은 사람들이 주님으로 돌아오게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하면 여러분이 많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 기도도 하고 많은 가르침하니까 이 대원 방문하시면 와서 기도하시면 또 거기서 빠져 있는 분들이 만약에 상담을 받고 싶다, 너 질문했다 하는 사람들이 연락하시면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다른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 주님 교회를 지금 튼튼하게 세우고 또 교회가 능력으로 이 세상을 주님으로 끌고 주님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귀신 사탄의 세력들이 이 나라에 이 민족을 주님 속이고 있는 모든 이단의 집단들이, 모든 그 귀신들이, 사탄의 세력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을지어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 우리 앞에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두어 저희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